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삼성증권이죠. 컨퍼런스 사전 신청하고 유튜브 라이브 당일날 설문조사 참여하면은 총 오천 명입니다. 어, 일월 사일부터 일월 십이일 목요일 낮 열두 시까지 네, 사전 신청하고 이거죠. 네, 세스 참관기. 네, 어, 유튜브 라이브는 네, 십이일 목요일 날 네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고요. 참여 혜택은 사전 신청한 분에 대해서 삼천 명, 네, 스타벅스 기프티콘 삼천 명을 휴대전화 번호당 한 개당 참여가 가능하고요. 휴대번호가 여러 개면 여러 번 참여할 수 있나요? <laughs> 네. 사전 참여 신청한 분 대상으로 설문조사하면 삼천 명이고, 어, 사전 신청 못한 분들 나머지 이천 명. 그러니까 결론은 사전 신청하면은 총 오천 명에 대해서 되는 거죠. 어, 혜택 일에서 떨어지면은 이 나머지 분 이천 명에 대해서 또 추첨을 한다고 내용이 나와 있죠. 사전 신청 여부와 무관하게 참여가 가능하다. 그러니까 삼천 명, 이천 명. 나중에 설문조사, 어, 사전 신청 못하면 설문조사만 한다 그러면 이천 명 대상이고, 처음에 사전 신청하면 삼천 명, 이천 명 다 대상이니까 뭐 오천 명이니까는 모르겠네요. 네. <laughs> 많이 하면 안 되는 거고. 네. 핸드폰 번호당 하나니까 핸드폰 번호가 많으면은 많이 해도 된다는 얘기처럼 들리고, 어, 페이지 하단에서 네, 사전 신청하기 메뉴를 누르면 되고요. 네, 내용은 뭐 그닥 사실 관심 없고, 네. 네, 이름과 성함, 이름과 전화번호만 적고, 음, 그 다음에 마케팅 동의밖에 없네요. 네. 네, 끝이네요. 네, 본인 확인도 없고, 네, <laughs> 핸드폰 인증도 없고, 네. 네, 구글 폼 링크는 네, 제목 밑에 설명에 달아드리겠습니다. 뭐, 내용까지 확인할 필요는 없고, 네, 일단은 해놓으면은 나중에 라이브 방송 시간 전에 네, 문자 오겠죠? 안 오면은 찾아가야 되나요 또? 네, 귀찮은데. <laughs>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